순수한 이제 한국인이신 거죠, 선생님께서는.
한국 사람들이 일본 좋아합니다. <laughs> 일본 작품 좋아하고 일본 영화도 좋아하고 하는데 평소에는 애국심이라고는 안 보였던 사람들이 이런 이슈가 터지니까 무슨 태극기를 걸겠다고 하는 게 과연 옳은 행동인지.
현 국민의힘 뭐 당원이시거나 이런 거는 아니신 거죠?
네. 뭐 입장을 밝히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저는 원래 외가가 다 일본인이십니다. 그래서 어제 이제 연설 때도 잠깐 얘기를 했었는데 외삼촌께서 지금의 현 서울대학교의 정신 경성제국대학 법학부를 졸업하셔서 이제 경찰 고위직 생활도 하셨었고요. 그러한 집안입니다. 그리고 저희 조부님께서는 또 육이오 전쟁을 참전하셨던 전쟁 영웅이시고요. 참전 영웅이셨고, 아, 한일 관계가, 이란 관계가 어, 너무 이제 반일 정서에 치중을 해서 적대적으로 가고 있는 것에 대해서 사실 좋게 생각했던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좀 우호적으로 갔으면 하는 마음에 일장기를 히노마루를 게양을 했고요. 다른 집들도 이제 태극기를 달고 함으로써 같이 일장기가 좀 어우러지는 상황을 저는 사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뭔가 화해와 평화의 상징 이렇게 좀 생각을 했었는데, 어, 그래서 뭐 게양을 한 거지 어떤 언론에서 보도가 되고 있고 여론에서 조금씩 군소 단위로 형성되고 있는 정치적 목적이나 어떤 다른 특정한 목적이 있었던 것은 전혀 아닙니다. 아, 좀 많이 당혹스러웠고요. 이게 이렇게까지 커질 일인가 <laughs> 사실 싶어가지고 좀, 아, 당황스러웠던 부분이 좀 컸습니다. 그리고 아, 사실 좀 지켜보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는데요. 아, 너무 이런 어떤 악플이나 그런 저에 대한 모욕이나 주거침입이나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엄정한 대응이 필요하겠구나 그 생각은 좀 들었습니다. 제가 어떤 개인적인 것으로는 법에 대해서 크게 뭐 알지는 못하기 때문에 저희 변호인단을 꾸렸고요. 그래서 다 고소 대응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형사고소를 한 단체들도 지금 있고요. 또 계속되는 악플러들에 대해서는 고소장을 접수하고 있는 진행 중입니다. 어, 이게 참 상당히 재밌는 사실인데요. 제가 히노마루 게양을 오전 여섯 시 반 정도에 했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에 태극기가 게양된 집은 한 집도 없었고요. 아파트 그 게양대에 구멍이 이렇게 두 개 정도 된다면은 당연히 같이 꽂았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게 되지를 않아서 다른 집들이 태극기 게양을 하면 히노마루와 같이 어우러지겠다, 그냥 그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큰 생각이 없었습니다. 사실 뭐 태극기랑 같이 꼽냐 아니면 일장기 하나만 꼽냐 이거를 생각을 했다면 어떠한 목적이 있었겠지요. 근데 전혀 그런 목적이 없었고 순수한 의도였기 때문에 그것까지는 뭐 아예 생각이 없었습니다. 예.
뭐 욱일기를 왜 안 걸으셨냐는 얘기도 있던데 그건.
네. 욱일기는 없고요. <laughs> 제가 지금 소유한 게 없고 히노마루하고 태극기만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좀 덧붙여서 말씀드리자면 누구보다 이제 현충일이나 육이오 전쟁 기념일이나 태극기를 누구보다 앞장서서 게양했던 사람이고요. 태극기를 게양을 안 한 집들이 오히려 좀 반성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회의실에는 태극기가 게양이 돼 있고요. 곳곳에 히노마루와 태극기가 다 같이 섞여 있습니다. 저희 집에조차도 히노마루나 태극기나 다 같이 섞여 있습니다. 어, 저는 소수의 의견 또한 무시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고요. 그 단체 대표님 또한 많은 공부를 하신 분이시고 이런 소녀상에 대해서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 많은 의혹 제기들과 문제 제기를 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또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한두 사람이 아니고 어떤 집단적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들을 설득을 시키든지 의혹을 해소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을 하든지 이게 우선이 돼야 될 것 같고요. 나와 생각이 다르다고 해서 저거는 무조건 틀렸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는 잘못됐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위안부 문제나 어떤 그런 소녀상의 어, 걸린 문제, 철거 문제에 대해서는 어, 좀 더 많은 근거 자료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란 관계, 한일 관계에 대해서는 지금까지 사실 적대적이었던 거는 맞습니다. 반일 감정이 많았던 것도 맞는데 이제 광복이 된 지가 팔십여 년이 흘렀습니다. 그래서 서로 간의 입장 차이를 조율을 하고 배려해서 이제 선진국 대열에 대한민국도 들어가야 될 것이고 한국과 미국과 일본이 함께 한다면 뭐 세계 그 어떤 나라를 저희가 부러워할 수 있겠습니까? 그로 인해서 대한민국의 수준도 국민의식도 주권도 훨씬 높아지는 것이고요. 일본과는 꼭 가야 되는 파트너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우리가 쓰는 뭐 전자기기조차도 일본 제품들이 많으니까요. 그래서 사실 그렇죠. 일장기를 가지고 요구를 하면서 일본 여행을 간다. 또 우리가 뭐 쉽게 마시는 이런 커피들이나 이런 것도 또 일본 제품들이 많거든요. 그거를 욕하는 건 어불성설이라고 <laughs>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냥 우리가 지금까지 교류했던 것처럼 훨씬 더 나은 방향으로 우리 한일 관계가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뭐 저는 정치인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정부의 입장에 대해서는 제가 감히 왈가왈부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뭐 제가 어떤 학자분의 이렇게 책도 읽어봤고 유튜브도 찾아봤고 여러 가지 뭐 강의하시는 것도 들어보고 했는데요. 뭐 그런 주장이 있어요. 그래서 유관순 선생님 대해서 뭐 실존 인물이다 아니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저도 아직 공부하는 중입니다. 네, 저도 뭐 다 파악이 안 됐고요. 한번 좀 깊이 어, 숙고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네.
실존 인물인지 아닌지 아직 판단은 안 서신.
그러니까 당시 자체가 너무 오랜 시간이 흘렀기 때문에 사실 역사적인 자료가 부족하다고는 생각이 들고요. 뭐 우리는 교육을 받을 때 당연히 실존하셨고 유관순 누나라고 하면 가슴이 뭉클해지는 교육을 받았는데 어, 지금에 와서 보니까 뭐 그 반대되는 의견들도 상당히 많거든요. 그럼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충분히 좀 연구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 유관순 절도범설도 혹시 그런
네. 어, 그죠. 그 뭐 그러한 주장도 있는데요. 글쎄요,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좀 공부를 <laughs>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어, 제가 도쿄에서도 짧지 않은 시간을 있었고 한데요. 어, 어떤 그런 일본에서의 생활 모습들이나 어, 일본의 지인들을 보면 어, 결코 정치적으로 그렇게 크게 관심이 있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반일 이런 것들이 정치적인 목적을 위해서 달성했다고 보는 거지 결코 개개인 국민들의 생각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불과 최근에 그 슬램덩크라는 영화가 개봉을 하면서 박스 오피스 뭐 일 위를 차지했네 이 위를 차지했네 하는데 한국 사람들이 일본 좋아합니다. <laughs> 일본 작품 좋아하고 일본 영화도 좋아하고 하는데 그런 정치적 목적에 선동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 아닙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그 담화를 발표하신 거는 제가 오전 열 시 반 정도로 알고 있고요. 저는 출근을 하면서 게양을 했기 때문에 여섯 시 반이 채 안 된 시각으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뭐 한국의 대한민국 윤석열 대통령님과 엮는 거는 절대 아닌 것 같고요. 일개 뭐 소시민 한 명이 감히 뭐 대통령의 의견을 가지고 얘기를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윤석열 대통령 입장과는 뭐 별개로, 물론 뭐 같은 틀에서는 당연히 동조가 되겠지만 그거와는 별개로 일장기를 게양을 한 거고요. 예, 이제는 네,
그 집, 그 집에서는 언제부터 사셨던?
지금 일 년 정도 됐습니다.
아, 그럼 작년 삼일절 때도 계셨었나요?
네.
아니면
어, 아닙니다. 그때는 있지 않았습니다. 네.
그 전 집 사셨을 때는 이렇게 일본 국기를 거셨었나요?
네. 어, 예, 그때도 게양은 했었습니다. 예, 예.
아파트.
예, 맞습니다.
아, 그때는 저희 사람들이 다 몰랐었나 봐요.
예, 그때는 전혀 이슈화가 안 됐고, 참 재밌는 게 이번에도 욱일기를 게양했던 집이 있습니다. 실제로 삼일절 날. 근데 거기는 이슈가 안 됐고요. 뭐 제가 왜 이렇게 스포트라이트를 받았는지는 좀 <laughs> 의문이긴 합니다.
어, 교단에서 안 그래도 뭐 논란이 됐다 이 정도까지 제가 얘기를 들었고, 교단 관계자로부터 아니 물의를 일으켰으니 어떡하냐. 그래서 제가 무리에 대한 사전적 의미를 이야기를 했습니다. 무리라고 하는 것은 부정적인 부분에 대해서 큰 소란을 일으킨 거라고 분명히 사전에 나와 있다. 저는 위법을 한 사실도 없고 불법을 행한 사실도 없습니다. 이것이 교단 내에서의 어떤 징계 사유나 견책의 사유나 주의의 사유가 전혀 해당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제가 속한 교단에서 자기들이 회피를 하기 위해서 언론에 주목을 받지 않기 위해서 뭐 저를 징계를 한다거나 어떤 어, 옳지 못한 제재를 가한다고 한다면 저는 그것을 소송까지 이끌 생각입니다. 말들을 너무 쉽게 내뱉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입장이 지금 꼭 나갔으면 좋겠는데, 평소에는 애국심이라고는 안 보였던 사람들이, 태극기 게양 하나 안 했던 사람들이 이런 이슈가 터지니까 무슨 태극기를 걸겠다고 하는 게 과연 옳은 행동인지 의문스럽습니다. 어, 그냥 평범한 시민이었습니다. 정말 평범한 시민이었고, 아, 네, 뭐 그다지 특별할 걸 없는 삶이었고요. 정말 많이 어려워도 봤었고, 그리고 지금에 와서 좀 어느 정도의 안정도 찾았고, 하루하면 뭐 하루하루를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살고 있는 저 시민 중에 한 명일 뿐입니다. 네,
한국에서 다 학교를 나오신 분인가요?
예, 맞습니다.
배우자분도 한국인이신 건가요?
예, 안사람은 예, 한국인이고요. 당연히 해군에서 오 년 동안 복무를 했었습니다. 여군으로서. 예.
여기 사업체 차리신 거랑 그 목사님 하신 거나 한 언제부터 하셨던 거예요?
네. 네. 제가 목사 안수를 받은 거는 올해 딱 삼 년 차고요. 그 다음에 사업체를 운영한 거는 한 오 년 정도 됐습니다. 어, 한일 양국의 우호 관계를 위해서 저는 행동을 했던 거고요. 어떠한 정치적인 목적이나 그분들의 입장을 폄하하거나 그분들을 어떤 모욕되게 하려고 하거나 이런 목적이 단 영 점 일 퍼센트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입장에 계시면 그 입장대로 가시면 되는 것이고, 저와 같은 의견이 있다면 제 입장대로 가면 되는 것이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양성이 있는 국가에서 무슨 김정일, 김정은이가 통치를 하는 공산주의 체제 국가도 아니고 단일 체제 국가도 아니고 얼마든지 다양성이 있는 국가 내에서, 민주주의 국가에서 왜 다양성을 인정을 안 하는지는 저는 그것은 되게 유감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정당 활동이나 정치적인 단체에서 소속되신 거는 없으셨던 거예요?
괜히 사실 저는 뭐 정치적 이념은 사실 보수 쪽이고요.
현 국민의힘 뭐 당원이시거나 이런 거는 아니신 거죠?
네. 뭐 입장을 밝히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laughs>